신당동 떡볶이 타운이야. 이게 닭발이야.
족발?
닭발.
이거 먼저 먹자, 시연아. 너 먹을 수 있겠지? 이거 엄마 너무 좋아하는 거야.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당동입니다. 신당동 즉석 떡볶이를 먹으러 왔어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발.
매콤 닭발.
안녕하세요, 시우도입니다.
네, 시우도 있습니다.
사탕으로 해치워주세요.
먹어봐, 너무 맛있어.
이게 뭐야? 족발?
닭발.
닭발.
나는 이 양념이 너무 좋아.
젓가락에는 소스 한 번만 핥았는데도 매워. 매콤.
먹지 마, 그럼.
떡볶이만 먹어야겠다, 엄마.
응. 엄마 다 먹었어, 걱정 마.
다 먹을 수 있지, 제일 좋아하는 메뉴니까.
응. 이거 먹고 사리 시켜달라는 거 있으면 시켜줄게. 어?
라볶이죠?
라볶이도 있고요. 라면도 있어요. 떡볶이랑 라면이랑 합쳐서 라볶이야.
엄마, 라볶이야, 라면이야? 라면이야, 라면이야? 봐봐.
라면.
라면이 아니라 라면이야.
라면이야. 라.
라면.
내가 좋아하는
라면.
라면도 있어요.
라면이 더 쉽죠?
이게 2인분이래요.
아. 엄마 되었어, 손에. 우리 엄마는 유튜브 하려고 그것까지 참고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진짜 웃겨. 자, 이게 먹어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엄마가 떠주세요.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나? 엄마 먼저 먹을까?
그래? 그렇게 많이 가져가진 않아도 돼, 엄마. 한 가닥만 가져가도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알 수 있어, 엄마. 그거는 그냥 먹는 거야, 엄마. 나도 같이 한번 먹어볼게. 충분히 익었어.
줄게. 아.
미안.
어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시우 거예요?
네.
아, 시우 너무 면을 많이 가져가다 줬어, 엄마.
추가해줄게요.
응.
우와! 엄마 이거 봐봐.
응.
저는 닭발 양념에다가 이렇게 비벼 먹는 걸 좋아합니다.
아, 튕겼잖아.
와, 진짜 맵겠다. 나 한 가닥만.
여러분, 전 동생에게 튀겨졌답니다.
아, 이거 한 가닥이 아니야.
살이 찔렸습니다.
와, 지렸어. 나 떡 처음 먹는 거야.
진짜?
응.
나도 먹어볼게.
응.
신당동 떡볶이는 밀가루 떡이랑 쌀떡이랑 합쳐져 있대.
완전 부드러워.
너무 쫄깃해.
오.
나는 이렇게 만두가 이렇게 퍼진 게 좋아.
아.
떡 한 번 먹고 닭발 하나 먹고.
그 다음 면까지.
그리고 단무지 하나 먹고.
나도.
그 다음 오뎅도.
끝.
그 다음 오뎅이면 여기 있습니다.
나도 한 번.
만두.
응. 그렇지.
옛날에 아빠랑 많이 왔었어.
여기를?
이렇게 시켜서 소주 막 3병씩 먹고 갔어.
세 병?
어, 너 할머니한테 맡기고.
어.
엄마랑 같이. 그때 나도 있었어?
할머니랑 놀고 있었지? 만두랑 라면사리랑 만두랑 라면이랑 오뎅이랑
유튜브 시작하다가 음식 유튜브까지 시작했다고 합니다.
삼.
엄마! 생크림 채널이 아니라 음식 채널 아니야?
먹방 채널이겠지.
아, 너무 맛있다. 이게 양념 너무 맛있어.
나 그거 한 가닥만. 여기, 여기. 대박이야.
맛있지?
어.
떡볶이 양념 국물도 먹어볼게요. 이게 더 맛있어.
나 근데 떡볶이를 안 먹었네?
너무 맛있어. 이거 이렇게 부을까?
장난해? 그럼 우리 둘 다 못 먹는데? 봐봐.
더 시킬까? 떡, 오뎅 다 사리가 있어. 추가할 수 있어.
아, 진짜?
근데 뼈가 너무 많아.
야.
엔간하면 뼈도 다 씹어 먹고 싶어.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 여기다가 사리를 더 넣고 푸짐하게 또 아예 한 판을 또 먹던가 아니면 볶음밥을 먹던가. 둘 다 먹을 순 없어, 배불러서.
하나, 둘, 셋, 사리!
볶음밥!
볶음면!
볶음면은 뭐야?
근데 라면 사리를 또 먹으면 진짜 안 될 것 같아. 너무 건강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즉석 떡볶이를 먹는 맛은 떡볶이를 다 먹고 밥까지 비벼 먹는 맛이 다 들어있어.
그걸 한꺼번에 같이 먹으면 되니까 라면 사리 뚝딱.
그렇다면 라면 사리는 한 명이고 볶음밥은 두 명이니까 볶음밥으로 결정.
라면 하나에다 볶음밥 하나 어때?
배불러서 못 먹어. 근데 이게 2인분이면 우리가 3인이잖아, 총.
어. 그래서 아빠랑은 이렇게 두 개 시켜놓고 소주를 먹고, 아, 볶음밥 먹고 싶다. 그러면 아, 배불러. 이래서 못 먹어. 내 접시에 막 뛰어들어와.
저도 먹어주세요. 엄마, 이 떡, 지금부터 떡 나오는 친구들은 다 내 거야?
아.
예.
떡 친구들이야?
<laughs> 떡 친구들, 딱딱딱딱 친구들.
이번엔 내 것도.
잠깐만. 이 면들,
안 돼, 못 찾아.
이 면들. 왜 다시 가게 간 거야?
더 시켜줘?
하지만 난.
아니, 배불러.
어떡해. 밥은 먹고 싶은데. 마지막 닭발이었다고 합니다.
나 조금만 마지막 닭발을.
엄마 잠깐만, 앞에 봐봐. 사람 같지 않아, 엄마?
닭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엄마, 나 닭발 한 입만.
뭐야, 양념만 좀 뿌려 먹고.
아, 진짜? 아, 나 진짜, 진짜 사람 같, 아, 징그러워. 진짜 사람 똑같이 생겼단 말이야. 너무 무서워. 아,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
안녕. 감사합니다.
엄마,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럼. 자, 다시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바로 쇼핑!
오! 한 바퀴 돌아보세요, 시우. 완전 멋있어. 야, 돌지 마, 돌지 마, 돌지 마.